박서진, 흰 머리와 강렬한 힙합 스타일로 돌아오다 신곡 뮤직비디오, 어머니의 손길로 완성된 파격 변신. 가요계에 또 한 번의 거센 파도가 몰아칠 조짐입니다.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다채로운 음악적 스펙트럼을 선보여온 가수 박서진 씨가 상상 그 이상의 파격적인 변신을 예고하며 컴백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최근 공개된 그의 모습은 팬들은 물론 대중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트레이드 마크였던 짙은 흑발은 온데간데 없이 마치 겨울왕국의 눈꽃처럼 새하얀 백발이 그의 강렬한 카리스마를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진 힙합 스타일의 오버사이즈 의상과 과감한 액세서리는 이전의 박서진 씨에게서는 상상하기 어려웠던 완전히 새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번 변신은 단순한 이미지 체인지를 넘어 곧 발매될 그의 신곡 콘셉트를 뚜렷하게 드러내는 단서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구슬픈 트로트 선율부터 심장을 울리는 록 사운드, 그리고 애절한 국악의 정서까지 폭넓은 음악적 역량을 입증해온 박서진 씨가 이번 신곡에서는 어떤 새로운 장르와 스타일을 선보일지 팬들의 기대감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특히 비주얼적인 파격적인 변화와 함께 음악적인 혁신까지 예고되면서 그의 컴백에 대한 관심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이처럼 놀라운 변신 뒤에는 더욱 특별하고 감동적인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박서진 씨의 어머니가 이번 신곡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서 아들의 스타일리스트로 직접 나섰다는 사실입니다. 평소 아들의 패션과 스타일에 남다른 애정을 쏟아온 어머니는 이번 콘셉트 변화를 위해 의상 선택부터 작은 액세서리 하나까지 꼼꼼하게 챙기며 아들의 새로운 도전을 물심양면으로 지원했습니다. 어머니의 헌신적인 사랑과 정성 덕분에 박서진 씨는 더욱 완벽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카메라 앞에 설 수 있었다고 합니다. 박서진 씨는 데뷔 이후 수많은 방송과 공연 무대를 통해 어머니에 대한 깊은 효심과 애틋한 마음을 숨김없이 드러내왔습니다. 힘든 시절 묵묵히 아들을 응원하고 지지해준 어머니에 대한 그의 진심 어린 감사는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번 신곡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서 어머니가 스타일리스트로 직접 참여했다는 사실은 단순한 협업을 넘어 두 사람의 끈끈한 유대감과 서로를 향한 깊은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감동적인 에피소드로 팬들에게 더욱 특별한 의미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박서진 씨의 파격적인 스타일 변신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는 그의 새로운 모습에 대한 뜨거운 댓글과 반응으로 가득합니다. 박서진 맞아? 전혀 다른 사람 같다. 흰 머리 너무 신선하고 잘 어울린다. 힙합 스타일 완벽 소화. 역시 소화력갑, 이번 신곡 콘셉트 상상 이상. 빨리 듣고 싶다 등 그의 변신에 대한 놀라움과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머니가 직접 스타일링에 참여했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어머니의 사랑이 느껴져서 더 감동적이다. 두 분 모습 너무 아름답다. 어머니의 응원받고 이번 앨범 꼭 대박 나세요. 등 따뜻하고 진심 어린 응원의 메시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박서진 씨는 이번 신곡을 통해 단순한 이미지 변신을 넘어 음악적으로도 한 단계 더 성숙하고 발전된 모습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탄탄한 가창력과 폭넓은 음악적 이해도를 입증해온 그가 이번에는 어떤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감행할지, 그의 파격적인 비주얼 변화와 음악 스타일의 혁신적인 조합이 어떤 놀라운 시너지를 만들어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또한 어머니의 헌신적인 사랑과 응원 속에서 탄생할 이번 신곡이 대중들에게 어떤 깊은 감동과 새로운 울림을 선사할지 벌써부터 많은 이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박서진 씨는 한 음악 프로그램 녹화 현장에서 예상치 못한 해프닝에 휘말리며 잠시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기도 했습니다. 트로트계의 살아있는 전설 나훈아 씨가 깜짝 게스트로 등장한 가운데 과거 나훈아 씨가 박서진 씨에게 가수보다는 다른 길을 알아보는 것이 좋겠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다는 소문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현장 분위기가 일순간 냉랭하게 얼어붙었던 것입니다. 당시 엠씨를 맡고 있던 김성주 씨를 비롯해 심사위원으로 참여한 진성 씨 등 여러 선배 가수들까지 나서서 나훈아 씨의 과거 발언에 대해 조심스럽게 반박하면서 현장은 묘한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곧 나훈아 씨 측에서 해당 발언의 진위가 심각하게 왜곡되었다는 공식 해명이 이어졌습니다. 나훈아 씨는 박서진 씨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 특히 작곡 능력을 높이 평가하며 노래 실력은 물론 훌륭하지만 그의 깊이 있는 음악적 이해도와 창의적인 작곡 능력은 더욱 빛을 발할 잠재력이 있다. 오히려 작곡가나 프로듀서로서 더욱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것이라는 따뜻한 격려와 진심 어린 조언을 건넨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나훈아 씨 측의 신속하고 명확한 해명에 현장의 오해는 즉시 풀렸고 오히려 선배 가수의 진심 어린 조언과 후배 가수의 겸손한 태도가 훈훈한 감동을 자아내며 분위기는 급반전되었습니다. 당시 상황에 대해 엠씨 김성주 씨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박서진 씨가 가수의 자질이 부족하다니 전혀 납득할 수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라며 당시 느꼈던 당혹스러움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심사위원 진성 씨 역시 아무리 가요계의 큰 어른이신 나훈아 선배님의 말씀이라 할지라도 후배 가수에게 상처가 될 수 있는 발언은 신중해야 합니다. 라며 자신의 소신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하지만 논란의 당사자인 나훈아 씨는 오히려 제가 젊은 친구의 재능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고 오해를 살만한 표현을 사용한 것 같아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박서진 씨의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라며 너털웃음으로 상황을 부드럽게 마무리 지었다고 합니다.
뜻밖의 논란의 중심에 섰던 박서진 씨는 이 해프닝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표명하는 대신 나훈아 선배님의 말씀은 어떤 의도였든 간에 저에게는 큰 가르침이 될 것입니다. 선배님의 조언을 마음 깊이 새기고 더욱 발전하는 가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며 성숙하고 겸손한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평소에도 선배 가수들의 경험과 지혜를 존중하고 배우려는 자세를 견지해온 박서진 씨는 이번 일 역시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이기보다는 자신을 돌아보고 성장하는 계기로 삼은 것으로 보입니다. 오히려 이번 해프닝을 통해 박서진 씨의 뛰어난 가창력은 물론 숨겨져 있던 작곡 및 프로듀싱 능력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더욱 증폭되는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효과를 낳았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녹화 현장의 소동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방송의 막바지에 이르러 갑자기 서울 삼성동 현대산업개발 사업의 파사드 디자인에 대한 건축학적 정보가 뜬금없이 등장하면서 출연진들은 물론 제작진까지 어리둥절하게 만들었습니다. 한 스태프가 갑자기 세계적인 건축가 다니엘 리베스킨트가 설계한 아이파크 단지의 독특한 구조 설계와 해체주의 건축 양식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열정적으로 설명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건축학 강의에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당황스러움과 황당함에 웃음을 터뜨렸고 잠시 동안 스튜디오는 엉뚱하고 유쾌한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나중에 피디가 문제의 스태프에게 갑작스러운 건축학 강의의 이유를 묻자 그는 나훈아 선배님의 발언 논란으로 현장 분위기가 너무 무겁고 심각하게 느껴져서 잠시라도 분위기를 환기시키고 재미있는 화제로 바꿔보고 싶었습니다. 라고 수줍게 고백했다는 후문입니다. 덕분에 촬영장은 다시 웃음꽃이 피었고 이후에는 이제 그만 건축학 이야기는 접고 본업인 트로트 이야기로 돌아가자 이는 농담과 함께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녹화가 마무리될 수 있었습니다. 시청자들은 과연 이 기상천외한 해프닝들이 방송에 어떻게 편집되어 나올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높은 시청률을 위해 나훈아 씨의 발언 논란과 엉뚱한 건축학 토크가 흥미로운 볼거리로 일부 포함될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점치고 있습니다. 이번 일련의 해프닝들을 종합해보면 나훈아 씨의 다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었던 발언이 결과적으로 박서진 씨의 숨겨진 음악적 재능, 특히 작곡 및 프로듀싱 능력에 대한 대중의 관심을 새롭게 환기시키는 예상치 못한 계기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평소에도 다양한 악기 연주 실력과 뛰어난 곡 구성 능력에 대한 소문이 팬들 사이에서 조용히 전해져 왔지만 이처럼 거물급 선배 가수인 나훈아 씨로부터 공개적으로 음악적 재능을 인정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입니다. 트로트 무대에서의 화려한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언젠가 자신의 손으로 직접 작사, 작곡한 곡을 발표하고 프로듀서로서도 활약하는 박서진 씨의 모습을 기대하는 팬들의 염원은 이번 일을 계기로 더욱 뜨겁게 타오르고 있습니다.
나훈아 씨 또한 박서진 씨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으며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음악 자체를 깊이 이해하고 표현하는 능력이 탁월하다. 앞으로 한국 가요계를 이끌어갈 젊은 인재라고 극찬했습니다. 이러한 두 거장의 훈훈한 모습에 많은 팬들은 벌써부터 나훈아 씨와 박서진 씨의 컬래버레이션 무대를 하루빨리 보고 싶다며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방송국 측에서도 이러한 팬들의 뜨거운 기대를 인지하고 두 사람의 특별한 협업 무대를 성사시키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설 가능성도 충분히 엿보입니다. 결론적으로 박서진 씨의 가수로서의 자질에 대한 나훈아 씨의 한마디 발언은 큰 오해를 불러일으켰지만 다행히 빠른 해명과 두 사람의 현명한 대처 덕분에 유쾌한 해프닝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오히려 이 과정에서 엉뚱하게 등장한 건축학 토크 덕분에 녹화 현장은 예상치 못한 웃음으로 가득 찼고 분위기는 더욱 화기애애해졌습니다. 팬들 입장에서는 박서진 씨의 뛰어난 작곡 실력이라는 새로운 매력을 발견하게 되었으니 앞으로 그의 더욱 다채롭고 풍성한 음악 활동을 기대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힙합 스타일로의 대변신. 박서진이 이번에 시도한 스타일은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던 트로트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전통적인 트로트 의상과는 차별화되는 힙합 스타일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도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자 했습니다. 박서진은 힙합은 제 음악적인 색깔을 더욱 다채롭게 표현할 수 있는 장르라고 생각했다이며 이번 변신을 결코 단순한 외형적 변화가 아니라 음악적 스타일에 있어서도 진지하게 탐구한 결과물이라고 밝혔습니다. 그의 뮤직비디오에서 박서진은 흰색 머리와 함께 강렬한 힙합 의상과 액세서리를 착용하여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모습은 그가 가진 이미지의 확장을 의미하며 단순히 트로트만을 고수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더 넓은 음악적 범위를 개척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어머니, 스타일리스트로 나서다. 이번 뮤직비디오 촬영에서 박서진의 스타일링을 맡은 사람은 그의 어머니였습니다. 팬들 사이에서 많은 궁금증을 불러일으킨 이 소식은 박서진에게 의미 있는 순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박서진은 어머니가 스타일리스트로 나섰다는 사실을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실 텐데 사실 어머니는 오랫동안 패션에 관심이 많으셨고 저와 함께 옷을 고르는 것을 좋아하셨어요 라고 전했습니다. 어머니의 스타일링은 박서진의 개인적인 취향을 잘 반영했을 뿐만 아니라 그가 원하는 힙합 스타일을 완벽하게 구현해냈습니다. 박서진은 어머니는 저에게 언제나 신뢰를 보내주셨고 저의 스타일링에 대한 의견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어머니의 손길을 담아낸 스타일을 뮤직비디오에 담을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박서진의 어머니가 직접 스타일리스트로 나선 이유는 단순한 가족의 지원을 넘어서 박서진의 음악적 변화와 성장에 대한 깊은 이해와 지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결정이었습니다. 이번 뮤직비디오 촬영은 박서진과 어머니가 함께 만들어낸 작품이라 할 수 있으며 팬들에게 더욱 따뜻한 감동을 선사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박서진의 트로트와 힙합의 결합, 새로운 음악적 시도. 박서진의 신곡은 그가 트로트와 힙합을 결합한 새로운 시도를 보여주는 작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는 힙합을 포함한 다양한 장르의 요소들을 트로트와 결합하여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않는 음악적 접근을 선보였습니다. 이러한 음악적 시도는 박서진의 팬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음악적 변화를 원하는 대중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트로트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음악적 요소를 도입하려는 시도를 계속할 예정입니다. 힙합은 그 자체로 강렬하고 리듬감이 넘치는 장르이기 때문에 트로트와의 결합을 통해 새로운 색깔을 찾고 싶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그의 새로운 음악적 도전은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팬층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신곡과 뮤직비디오에 대한 기대감. 박서진의 팬들은 그의 신곡과 뮤직비디오에 대한 큰 기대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변신이 그가 음악적으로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저의 새로운 곡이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습니다. 라며 신곡에 대한 각오를 다졌습니다. 그의 신곡과 뮤직비디오는 박서진의 팬들에게 새로운 매력을 선보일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새로운 팬들을 형성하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박서진은 앞으로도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시도하며 그가 가진 다양한 음악적 재능을 펼칠 예정입니다. 박서진의 미래와 새로운 도전. 박서진은 이번 신곡을 통해 트로트 외에도 다양한 장르를 탐색하며 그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도전은 단순한 스타일 변화를 넘어 음악적 성장과 변화를 의미합니다. 팬들은 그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으며 박서진도 이를 염두에 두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다양한 시도를 할 계획입니다. 박서진의 팬들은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가 어떤 방식으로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갈지에 대해서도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력을 바탕으로 이제는 다양한 장르에서 활약하며 그만의 독특한 음악적 개성을 발휘할 시점이 되었습니다. 박서진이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날지, 그가 선보일 새로운 음악적 색깔과 스타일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의 신곡과 뮤직비디오가 방영된 이후 팬들은 그가 이번 변화를 어떻게 소화하고 있을지, 어떤 새로운 음악적 색깔을 제시할지에 대한 관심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박서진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져가는 가운데 그의 음악 활동을 더욱 주의 깊게 지켜보는 팬들이 많습니다. 박서진의 이번 도전은 그의 음악적 성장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중요한 예가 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에 대한 열정과 변화를 향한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팬들과 음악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서진 씨의 향후 활동 계획에 따르면 그는 곧 새로운 음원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과연 이 신곡이 그의 본격적인 작곡 활동의 첫 신호탄이 될지 아니면 팬들이 그토록 염원하는 나훈아 씨와의 컬래버레이션 무대가 될지는 아직 베일에 쌓여 있지만 분명한 것은 박서진 씨가 더욱 발전된 음악으로 대중들에게 돌아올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작은 해프닝이 더욱 크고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이번 박서진 씨와 나훈아 씨의 에피소드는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 선후배 간의 따뜻한 교류와 훈훈한 웃음을 선사하며 앞으로 한국 가요계에 더욱 풍성하고 다채로운 이야기가 펼쳐질 것을 예감하게 합니다. 앞으로도 박서진 씨의 활발한 음악 활동과 그의 주변에서 펼쳐지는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을 꾸준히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은 이번 박서진 씨의 파격적인 변신과 나훈아 씨와의 해프닝, 그리고 엉뚱한 건축학 토크까지 이 모든 이야기가 트로트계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앞으로도 더욱 흥미로운 뒷이야기들을 꾸준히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